설명이 필요 없는 world class 무대장인 에이티즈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글로벌 팬들이 엄청 기다리고 계셨어요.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에이미스 팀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はい、こんにちは、ATEEZ です。はい、見ている ATEEZ の皆さん、今日ステージもたくさん準備したので、ぜひ期待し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es, hello everyone. We are ATEEZ. Today we prepared a special stage, so look forward to it, and I'm sure you guys will like it. And Merry Christmas.
자, 이번에 발매한 두 앨범이 연이어 빌보드 핫백에 진입하는, 와, 이거 정말 놀라운 기록을 세웠거든요. 사실 이게 전 세계 에이티니 분들이 없었다면 또 어려울 수 있잖아요. 에이티니 분들에게 감사 인사 한번 드려보도록 할까요?
네, 저희가 이번 연도에 이렇게 감사하게도 핫백에 두 번 연속 들었는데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내년에 좀 더 멋있는 활약, 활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 막내 종호가 지금 여기에서 애교를 한번 보여준다고 합니다.
네. 애교요? 네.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네.
하나, 둘, 셋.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퇴장을 하셔서 런웨이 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무대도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에이티즈였습니다. 둘, 셋. 에이미스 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른쪽 런웨이를 따라 쭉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앙에 위치해 주시고 조금만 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가까이 붙어주시고요. 자, 왼쪽에 있는 카메라부터 봐주세요. 자, 왼쪽부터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네, 이어서 정면 카메라 응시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 계신 기자분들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마지막으로 촬영 이어갈게요. 네, 사진 촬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런웨이를 쭉 따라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